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해몽법 칠 탄으로 시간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선생님, 시간이란 무엇인가요?
시간이라는 것은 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아침 때, 점심 때, 어, 저녁 때.
네.
그러니까 아침은 뭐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이라든지, 점심은 열한 시 반에서 어, 한 시 반이라든지, 저녁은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이라든지, 각각 그 어떤 그 시간이라 그런 것은 태양이 있잖아요.
네네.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지거든요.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한계를 지어 가지고 거기서 어, 여러 가지 태양 에너지가 변하는 그런 그 어떤 간격을 가지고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꿈속에서 이렇게 시간이 나오는 건 또 어떻게 보시나요?
예. 꿈속에서 시간을 나온다는 것은, 꿈이라는 것은 항상 꿈속에서는 현재거든요.
네네. 예, 예.
그래 현재인데 이렇게 보면은 이것이 과거와 현재가 이렇게 미래하고 이렇게 잡동사니로 되어 있는 꿈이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 집에 책상이 있다면은 책상 위에 그 판은 뭐 백 년 묵은 소나무 판을 했다든지 했고, 뭐 다리는 오십 년 묵은 뭐 판을 가지고 이걸 잘라 가지고 했다면은 이어붙은데, 현실에서는 우리는 그 가게에서 이렇게 농방이라든지 사가오는 책상은 현실이죠.
네네. 네네.
그 마찬가지로 꿈속에서 시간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꿈을 꿀 때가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선생님, 꿈속에 과거의 인물들이 나오는 시간은 어떻게 보나요?
할아버지가 옛날에 돌아가셨는데 어, 지금 나오셨다.
예, 예.
어, 그런데 무슨 그 암시를 하잖아요.
예. 예, 예.
뭐, 뭐, 너, 너가 하는 사업이 지금 이것이 잘못되니까 그 사람에게 투자를 하지 말아라든지 어떤 암시가 있다고 합시다.
예, 예.
그럼 할아버지는 과거 인물이죠.
아, 예.
과거 인물인데 꿈은 현실이죠.
예, 예.
그런데 앞으로 이렇게 해라 하지 마라 하는 것은 미래 일이죠.
예, 예.
그 할아버지라는 인물로 인해 가지고 과거, 현재, 미래가 붙어가 있죠.
음.
붙어가 있다 하더라도 과거는 지나갔기 때문에 내가 볼 수가 현실은 없고, 미래로 다가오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네네. 네네.
그러나 과거의 인물이라 하더라도 꿈은 하나의 상징이기 때문에 항상 꿈속의 인물이라든지 사물들은 전부 현실로 풀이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제 꿈속에 미래는 어떤 시간으로 또 보시나요, 그러면?
예.
미래라는 것은 아까 할아버지의 예를 들었는데요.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암시가 뭐 너는 장래 어떤 사람이 될 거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라든지 했잖아요.
예, 예. 네네.
그러면 할아버지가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해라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어떤 할아버지 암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암시인데 우리는 그 암시는 바로 미래를 가는 거잖아요.
예, 예.
그 미래인데 꿈속에서는 미래가 다가오지 않는 미래도 이야기를 해주고 또 다가오지 않는 미래도 꿈속에 실제 봅니다.
예, 예. 예, 예.
뭐 한 달 후에 일어날 일도 우리가 뭐 여행 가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뭐 가르쳐 주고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현실에서는 이거를 꿈속의 현실에서는 항상 현재를 현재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제 옛날을 생각하면서 그리 시간이 나오는 건 어떻게 풀이하시나요?
예. 옛날에 그 어릴 때 이렇게 보면 즐거웠던 추억 같은 거, 안 그러면 아픔의 추억이라는 게 있죠.
네네.
옛날에 내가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을 생각하게 되면은 뭐 속아서 돈을 뭐 많이 사기를 당했다든지 했을 때 조금 화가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화가 나는데 그 화가 나면 주먹이 쥐어지고 이렇게 하면 한 벼르고 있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죠.
예, 예.
그때 감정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나타나죠.
얼굴이 푸르락누르락 하죠.
예, 예.
근데 옛날에 그 아주 다정했던 애인을 생각하면 막 그 웃음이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오겠죠. <laughs>
그 모든 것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과거의 추억이라는 모든 것도 냉동고 속에 있는 소고기 같죠. 먹었을 때는 항상 현실이다.
아,
그러니까 생각이 나고 감정이 나는 것이 항상 현실이기 때문에 꿈을 풀이할 때는 이런 것을 잘 숙지를 하셔야지. 그 옛날 인물 같으면 어 옛날에 내가 뭐 좋지 않은 그것이 꿈속에 나타나면 앞으로 좋은 게 안 좋은 것이 튀어나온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이런 사람이 나타나기 때문에 옛날엔 속았지만 지금은 속지 말아라고 하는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것이 꿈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진짜 맞는 말씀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꿈이라는 걸 보면은 마구 막 섞여가지고 막 이거 저거 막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꿈속에서 나오는 시간은 어떻게 풀이하시나요?
예. 예, 예. 이건 어떻게 보느냐 하면은 우리 현실도 지금 생각을 하루에 수도 없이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그리고 밥을 음식을 먹더라도 잡동 사이로 다 먹잖아요.
예예.
그런데 꿈속은 일반보다도 하나의 드라마라고 생각하시면 좋죠. 우리 드라마가 보면은 뭐 삼십 분짜리도 있고 한 시간용도 있고 있는데 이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
그 드라마 속에서는 그 시간이 굉장히 압축이 돼가 나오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시각의 효과 때문에 옛날에 라디오하고 그 어떤 그 티비하고는 차이가 있죠.
음. 예예.
라디오는 그 하나하나 사건이 전개되는 것이 이렇게 하고, 어, 특별한 것이, 어, 미래를 그렇게 뭐 크게 뭐 생각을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이 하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화면을 보면 어떻습니까?
과거라든지 미래든 한눈에 딱 볼 수가 있죠.
네네.
마찬가지로 꿈속이 이 드라마 속보다도 더 압축이 된 것이죠.
네네.
어, 압축이 되고 이것도 하나의 완전한 장면을 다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요. 중간에 뭐 뚝 잘라가 보여주듯이 좀 항상 그렇잖아요.
네네.
그래서 항상 그 꿈을 깰 때가 항상 그 사람에게는 마지막으로 본 장면 아니겠어요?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된다 할 때는 미래를 생각하는 거고요.
아, 네네.
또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행동을 했으니까 이런 사고가 꿈이 됐구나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그럴 때 마구 섞여가 있는 그 꿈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분석할 때는 있잖아요.
네. 예예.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을 보고 파악이라 하거든요.
아,
꿈을 분석하고 파악을 해야 어, 이것이 아 이것은 과거의 내용은 원인이 되고요.
네네.
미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현재는 행동의 시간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행동의 우리가 중심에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중심에 있어가지고 시계 같으면 중심에 딱 시침, 분침, 초침을 어떻게 빠르게 돌릴 것인지를 알 수 있듯이 꿈을 이렇게 보았을 때는 중심을 잘 잡아가지고 현실에서 과거와 미래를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네. 네네.
그럴 때 마구 섞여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원심 분리기로 뭐를 알 수 있듯이 우리 전문가는 항상 원인과 결과를 분석을 해내거든요.
예.
어떤 사람은 꿈이 뭐 아주 안 좋은 흉몽을 꿨잖아요.
네. 예예.
흉몽을 꾸면은 이제는 미래가 안 좋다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예예.
그럼 흉몽을 보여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똥을 누는 원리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똥을 누면 새카만 흑변을 본 사람은 속이 안 좋거나 뭐 아주 매, 매운 것을 먹었다든지 술을 많이 먹었다든지 했을 때 타지 않습니까?
네네. 아,
똥이.
예. 어,
그걸 보고 아 이거 절단 났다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인을 분석해보면 내가 지난달에 이렇게 음식을 마구잡이로 뭐 조금 무질서하게 먹었구나 생각을 하면 어떻습니까?
네, 예.
내가 그것을 봤기 때문에 앞으로는 잘 먹으면 나중에 좋은 변이 나올 수 있겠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원인을 분석하면은 결과를 좋게 만드는 것이고요. 꿈이 꼭 결론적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네네. 네. 아, 그렇게 다방면에 참 섬세함으로 이렇게 풀이를 해야 된다는 그런 법칙 시간이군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잘 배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죽음의 법칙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꿈속에 필요한 여러 법칙들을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